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가 지난 오일과 육일 제삼 일 매립장에서 식목일을 맞아 소나무 이천 주를 심는 행사를 열었다. 공사 임직원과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 알씨와이 단원, 주민대표 등 오백여 명이 참여했다. 심어진 소나무는 수도권매립지 온실에서 지역 주민들이 직접 재배한 묘목으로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했다. 특히 행사 중에 발생하는 폐기물 최소화를 위해 다회용 컵을 제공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 데 앞장섰다. 공사는 이천이 년부터 오백사십오만 그루 이상을 식재해왔으며 이천육 년부터 심은 벚나무들은 현재 이 킬로미터 벚꽃길로 자리 잡았다. 이에 공사는 올해 처음으로 벚꽃축제를 개최할 계획이었으나 최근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한 국민 정서를 감안해 개막식과 무대 행사를 전면 취소하고 일정을 오는 십사일에서 이십일까지 행사를 진행한다. 축제 기간에는 지역 유관기관과 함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사회적 기업 판매 부스 등을 운영할 예정이다. 송병억 사장은 이십여 년간의 식재 사업이 결실을 맺고 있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산림 복원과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노력을 계속하겠다고 말했다.